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 먼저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를 Overdrive TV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는 기존의 엠피브이와 차별화된 디자인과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국내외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유려한 라인이 특징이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대형 윈도우가 조화를 이루어 세련되고 라인과 현대적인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테일램프와 범퍼 디자인이 통일감을 주며 하단에는 실용성을 고려한 테일게이트와 적재 공간 접근이 용이한 구조가 돋보입니다. 외관 색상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내장으로 들어가면 넓은 실내 공간이 가장 먼저 눈에 띄며 칠 인승과 구 인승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고 좌석 배치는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가죽과 소프트 터치 소재를 활용하여 고급감을 살렸으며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운전과 조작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실내 조명은 엘이디를 활용해 야간에도 쾌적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스마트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배치 또한 실용성을 강화합니다. 시트는 열선과 통풍 기능을 갖추어 사계절 쾌적함을 제공하며 운전석과 보조석에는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기능이 적용되어 맞춤형 착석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다수 기기 연결이 가능하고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전기술 측면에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현대 스마트 센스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사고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다중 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를 통해 충돌 안전성을 확보하며 어린이 보호장치와 아이소픽스 시트 고정장치도 기본 제공됩니다. 엔진과 성능에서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며 가솔린과 디젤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터보차저가 적용된 엔진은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면서도 연비 효율을 높였으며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서스펜션은 독립식 multi-link 구조를 채택하여 승차감을 향상시키고 코너링 안정성을 확보하며 저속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은 동급 MPV 대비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일반, 에코, 스포츠 등 운전 환경에 맞춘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하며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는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를 가능하게 합니다. 적재 공간 또한 스타리아의 강점 중 하나로 뒷좌석을 접거나 슬라이딩하면 대형 짐이나 캠핑 장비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으며 트렁크, 바닥 높이 조절과 분리형 수납 공간을 활용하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자동 에어컨, 스마트키, 버튼 시동, 전동 슬라이딩 도어, power liftgate 등이 적용되어 탑승과 하차 과정이 편리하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 에어컨과 조명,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기능 모두 현대자동차의 미래 지향적인 MPV 콘셉트를 보여주며 실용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스타리아는 국내외에서 상용 및 가족용 엠피브이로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되며 현대자동차의 첨단 기술력과 안전성을 경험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차량으로 설계되었으며 고급감 있는 인테리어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유연한 좌석 배치와 넓은 적재 공간을 통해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MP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옵션과 가격, 디자인, 성능을 모두 갖춘 모델로 평가되며 국내외에서 현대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입니다. OVERDRIVE TV에서는 스타리아의 시승 리뷰와 스펙 비교, 기능 설명을 통해 소비자들이 선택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으며 차량의 강점과 약점을 균형 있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과 안전, 편의 사양, 적재 공간 등 다양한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동급 MPV 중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며 실내외 디자인, 첨단 기술, 연비 효율 등 다양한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모델은 현대차가 추구하는 스마트 모빌리티와 친환경 기술 적용 여부에서도 주목할 만하며 장거리 운행과 도심 운전 환경을 모두 고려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인포테인먼트와 스마트 연결 기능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편리함과 즐거움을 제공하며 안전장치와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OVERDRIVE TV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차량 리뷰와 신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육 Staria MPV 리뷰도 여러분이 차량 선택에 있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차량 실내외 디테일, 운전 보조 시스템, 편의 기능, 성능 비교 등 다양한 정보를 생생하게 전달하여 시청자가 실제로 차량을 경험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스타리아의 넓은 실내 공간과 유연한 좌석 배치는 가족 단위 여행에 적합하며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하고 다양한 안전장치와 주행 보조 시스템은 운전의 즐거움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디자인, 기능, 성능, 안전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천이십육 Staria 엠피브이는 현대차의 혁신적 기술과 세심한 설계, 철학을 잘 보여주는 모델로 평가되며 국내외 MPV 시장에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OVERDRIVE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와 신차 정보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